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능의학 의사 닥터지노입니다. 여러분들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 다룰 주제는 갑상선암, 요즘에 굉장히 많은데 갑상선암의 이상 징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상선암 굉장히 많죠. 거의 뭐 여성암 1, 2위를 다투고 있는데, 아쉬운 거는 갑상선암이 목에 멍울 같은 게 좀 잡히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 외에는 거의 증상이 나타나지 않은 게 특징입니다. 물론 다른 증상도 나타나긴 하지만 증상이 없는 분들이 참 많아요. 첫 번째, 목을 이렇게 만져봐가지고 거울을 봤을 때 좀 부어있거나 한쪽이, 아니면 만져봤을 때 좀 딱딱하거나 이러면 그게 의심된 소견이니까 병원에 얘기를 하시고 검사를 받아보시고, 암은 말랑말랑하지 않고 딱딱하거든요. 그래서 그 딱딱할수록 암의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걸 참조해 주시고, 그 다음에 목 옆에 임파선이 있어요. 임파선이 많이 부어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임파선이 붓는다고 해서 다 암은 아닙니다. 일단 바이러스나 세균이나 이런 감염이 들어오면은 임파선이 부을 수 있는데, 암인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는 조직검사를 하죠. 근데 이제 두 가지의 감별은 일단 눈으로 경험 많은 의사들이 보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조직검사하는 게 아니라 일단은 눈으로 보고 판단을 하고 암의 특성을 가지고 있을 때는 조직검사를 하게 되죠. 그 다음에 혹을 만져지는 게 아닌데도 증상이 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목이 뭔가 약해져서 목소리의 변화가 옵니다. 고음 불가, 그러니까 고음이 잘 안 되는 거죠. 목소리가 막 삑사리가 나고, 그 다음에 쉰 목소리가 자꾸 납니다. 이거는 후두신경을 침범해서 그런 건데, 이런 증상들이 있는지 한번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심한 경우에는 호흡이 곤란하거나 음식을 삼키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통증은 없을 수도 있는데 이물감이 자꾸 나는 거죠. 이물감. 그래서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이물감을 강조한 경우가 있는데, 이런 이물감이 있을 때는 갑상선의 독소는 많고 필요한 영양소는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뭐 아연, 셀레늄, 요오드, 철분, 비타민 B군 이런 게 부족하면은 이제 갑상선은 약해지고 독소가 많으면은 이물감이 느껴지죠. 그리고 특히 피곤하고 붓고 이런 게 많은데, 특히 오후 피로가 많습니다. 갑상선에 문제가 있으면. 물론 갑상선의 결절이나 이런 게 있으면 당연히 갑상선은 좀 약해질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피로를 동반하는 우울감이나 불안감이 같이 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체중이 급격하게 찌거나 빠질 수가 있는데, 이거는 갑상선이 신진대사를 조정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갑상선에 신진대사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그것을 조절하는 거가 되게 중요하지만, 그게 다시 거꾸로 갑상선암을 좀 의심해 볼 수 있는 증상일 수도 있다. 그 다음에 갑상선암은 가족력이 많기로 유명한데요. 제일 흔한 유두암, 제일 약하고 제일 흔한 유두암도 한 5% 정도에서 가족력이 있고, 수질암 같은 경우에는 20% 정도로 가족력이 큽니다.
근데 가족력이 있다 그래서 꼭 갑상선 암이 되는 건 아니에요. 이걸 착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암이 있어도 내가 후천적으로 발현이 안 되게 건강한 식생활 같은 걸 하시면 이게 발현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유전적으로 있다 그래서 겁먹지 마시고 항상 기억할 거는 내 몸에서 암이 생겨날 환경이 제공되지 않는다면은 암은 몸에서 생겨날 수가 없다. 일반 사람들 몸에서도 하루에 수백 개에서 수천 개의 암세포가 생겼다가 사멸된다. 이걸 기억하시고, 일단 오늘은 갑상선 암의 초기 증상, 전조 증상을 알아봤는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도 오늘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